교회 주택가의 깊은 밤, 칠십삼 세 김순자 할머니는 여섯 살 손주 지훈이를 돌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새벽 두 시 아이가 잠꼬대로 중얼거립니다. 저 아저씨 또 창문에 와 있어. 검은 모자 쓰고 무서워. 순간 거실에서 찰칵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누군가 문손잡이를 돌리고 있었던 겁니다. 지훈이는 계속 잠꼬대를 했습니다. 할머니, 뒤쪽 창문이야. 조심해, 나쁜 아저씨야. 용기를 낸 할머니가 커튼 틈으로 내다본 순간 가로등 불빛 아래 검은 모자를 쓴 남자가 집 주변 창문을 하나씩 확인하고 있었습니다. 할머니는 급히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잠시 후 사이렌을 끄고 조용히 도착한 두 대의 경찰차, 네 명의 경찰관이 집을 포위했습니다. 그런데 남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때 지훈이가 다시 잠꼬대를 했습니다. 쓰레기통 뒤에 숨어 있어. 검은 가방 들고 있어. 경찰이 손전등을 비추자 검은 모자를 쓴 남자가 도망치려 뛰쳐나왔습니다. 그의 가방 속에는 칼, 절도도구, 그리고 동네 집 구조가 적힌 메모지가 가득했습니다. 여섯 살 손주의 잠꼬대가 동네를 구한 순간이었습니다.